지금부터 나가사키 카스테라를 만들기 하겠습니다. 계란 네 개를 먼저 준비해 주시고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흰자는 거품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분, 아, 오 분 정도 하면 머랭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안 떨어질, 뒤집었을 때 안 떨어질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우와. 우와. 와.
예, 이렇게 하시고 계란은 실온 계란으로 사용하셔야 되고 꼭 네 개, 그리고 실온은 두 시간 이상, 냉장고에서 두 시간 이상 실온을 두시면 됩니다.
실온 계란.
리더님, 이 빵이 왜 맛있어요?
이 빵은요, 유일하게 빵 중에 기름이 안 들어가는 빵입니다.
우와.
그리고 일단 이렇게 머랭을 내고 나면 냉장고에 보관해 주십시오.
아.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야,
냉장고에 몇 분 정도 보관해요? 이게 될 때까지.
이게 반죽이 될 때까지 보관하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자, 반죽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어, 노른자 네 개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레시피대로 제가 하겠습니다.
예.
설탕을 팔십을 넣겠습니다. 아, 일단은 설탕이 팔십이 들어가는데 오늘 레시피대로 하겠습니다.
어. 예.
꿀팁을 알려주셔도 돼요.
어,
설탕을 줄이는 방법도 있나요?
네, 설탕을 줄이는 방법은요, 소금을 넣으시면 됩니다.
네. 아, 설탕 얼마 줄이고 소금을 넣을까요?
제가 해보니까 소금을 한 이 그램 정도 넣고요, 설탕을 한 육십을 해도 빵이 맛있더라고요.
네. 예. 와, 예.
그렇게 하시고 이 정도, 오늘은 설탕을 제가 팔십을 했기 때문에 소금은 일 그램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물이 들어가요. 물 또는 우유인데 저는 이십 그램인데 제가 보통 집에 저울이 없다 하면 그냥 스푼으로 한 스푼 반 정도 하시면 이십 그램 정도 돼요.
물 이십 그램. 네. 네.
네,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여기 또 뭐가 있습니까? 레시피에
청주가 있어요. 청주. 아, 아, 청주.
청주가 들어가는데 청주가 잘 없으신 분은 집에 포도, 포도주 있으면 포도주 넣으시면 됩니다.
와인도, 와인도 괜찮습니까?
네네, 한 스푼 넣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바닐라 가루가 들어가요. 에센스가 들어가는데 바닐라 에센스도
없으면 어떡해요?
없으면요, 집에 레몬이 있으면 레몬 넣으시면 되고,
오.
왜냐하면 비린내를 잡아줄게. 그리고 꿀,
꿀을 세, 삼 큰술.
꿀이요.
네.
꿀은요, 이제 스푼은 한 세 큰술 하면 되는데 제가 해보니까 오십 그램 들어갑니다.
음.
그램수로는 오십 그램 들어가면 됩니다.
음. 오, 좋네요. 감사합니다.
꿀이 없으신 분들은 꿀 대신에 다른 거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강력분 되어 있는데 강력분 해도 되나요?
네. 네. 아니, 제가 해보니까 강력분을 하니까는 이렇게 빵이 부드러운 빵이야. 저는 부드러운 빵을 좋아하거든요.
아, 그러면 꼭 강력분 없어도 된다는 말이다.
<laughs> 그랬어요.
그죠?
네, 박력 쌀가루를 하셔도 됩니다.
아,
제가 여기서 박력 쌀가루 백 그램 넣겠습니다.
오, 오, 이거 좋네요. 음. 안 눌러도 안 떨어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채를 치면 더 빵이 부드러워요. 이렇게 불순물을 제거해주고 가루 속에 있는
와.
이렇게 하시고, 자, 그럼 다 됐어요. 이렇게 하시고 나서, 아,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반죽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왜냐하면 반죽 오늘 제가 잘못했어요.
뭐가 잘못됐는데?
처음에 물만 먼저 하고 가루를 뒤에 넣어야 되는데 제가 한꺼번에 다 넣어가지고 했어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음.
오늘은 어떻게 되는지.
네.
오늘 너무 긴장했습니다.
네.
그럼 되는 방법을 처음부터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뭐 되는 방법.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아까 물 있잖아요. 꿀하고 물하고 포도주하고 계란 넣고 이렇게 저어줘요.
계란.
네.
저어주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마른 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섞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반죽이 이렇게 돼요. 나중에 되는데 그게 이제 레시피는 예, 그렇게 순서대로 돼가 있어요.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충분하게 섞어주세요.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괜찮아. 음.
이렇게 하면요, 여기 보세요. 기포가 올라오죠.
음. 네.
음. 이, 이 정도 돼야 돼요.
음.
그래야 이게 잘 부풀어요. 이렇게 하시고, 자, 냉장고에서 꺼내온 머랭입니다. 이 머랭, 머랭을 이렇게 반죽에다가 세 번 나누어서 섞어 보겠습니다. 오늘 이게 머랭이 너무 잘 돼가지고.
십자 접기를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거품이 안 죽게 하기 위해서.
네. 칼반죽.
칼반죽을 합니다. 안 섞일 것 같죠? 칼반죽 하면.
네.
근데 너무 잘 섞여요. 자, 자, 그렇지. 맞아요. 레시피대로 해야 돼.
그래서 맛있나 봐요.
이렇게 하면요, 팔이 아파요.
음.
우와.
물을, 이게 틀이 있어요. 이 틀에다가 물을 샤워를 시켜주세요.
네. 와, 진짜 기름이 하나도 안 들어가네요.
물로서. 네, 제가 빵을 참 좋아하는데 카스테라를 좋아해요, 특히.
와.
근데 제가 이, 이게 기름이 안 들어가서 제가 좋아하는 카스테라입니다.
아. 야.
유일하게 빵 종류 중에 이 기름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해가지고 틀에다 붓겠습니다.
네.
빵이 넘치겠습니다.
음.
오, 여기 많아갖고 거품이 오늘 많아. 자, 이렇게 하시고 공기를 빼주세요.
와, 예.
이렇게 하시고
네.
탁탁 세 번 쳐주세요. 공기를 빼주시고 이렇게 해서 대형 후라이팬에 어, 팬 요리 백칠십, 백구십 도에 십 분 해주세요.
음. 네.
백구십 도에 십 분.
네.
십 분 하시고 그 다음 십 분 끝나고 나면요 백칠십 도에 이십오 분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이십 분인데 제가 해보니까 안 익더라고.
음. 네.
그래서 이십오 분 해주시면 맛있는 카스테라가 완성이 됩니다.
아. 음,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